아직도 박근혜 때문에 윤석열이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있는데 조금 배부른 이야기죠. 박근혜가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박근혜는 자기가 죽는 길을 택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박근혜니까, 그죠? 박근혜 사랑하는 것 때문에 나라를 죽이면 안 되는 거예요. 박근혜가 원하는 것도 아니에요. 우리가 박근혜 박근혜 하면서 박근혜가 원하지 않는 일을 하면 안 돼요. 박근혜도 정권 교체되기를 원하지 박근혜 박근혜 하면서 표 깨는 사람이 나오기를 원하겠어요? 박근혜 이용하는 거고 박근혜 팔이지. 그거는 팔아서 자기 정치하는데 입 좀 쓰기나 마찬가지인 거죠. 한편으로 자기 정치한단 말이에요. 그래 하면 안 되는 거죠. 어쨌든 여러분, 우리가 이런 시절에 살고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훈련을 시켜서 통일이 됐을 때 좌파 쪽으로 통일된 조국이 기울어지지 않도록 지금 통일되기 전에 이 나라를 정치적으로 한번 세례를 시키는 고난의 세례를 받게 하고 불세례 같은 거죠. 그렇게 해서 이 나라를 깨끗하게 한번 또 정치적 인물들도 한번 세례를 시켜서 씻기는 그런 과정이 아닌가. 과거 오 년 동안에 좌파들 세상 만들어서 비 오는 날 물고기 파닥파닥 올라오듯이 말이죠. 저거 세상이라고 다 올라와 있는 요거를 또 앞으로 남은 한 오 년 동안에 정권이 바뀌었다는 가정하에서 정리하고, 국회에서도 아무리 뭐 좌파가 국회를 잡고 있어도 국회의원 선거가 대통령 끝나고 나면 얼마 안 있어서 또 있는 거 아닙니까? 한 이 년 있어가지고 국회도 꺾어지지 않습니까? 좌파 세상 칠 년인 거죠. 어떤 측면에서 볼 때 이 좌파 행정부 권력이 오 년으로 끝난다고 볼 때 그렇게 하고 입법부 권력이 좌파가 지고 있으니까 이 년 더 지고 있으니까 그렇게 칠 년으로 끝이 나야죠. 이 나라도 그렇게 해가지고 다시는 정권을 저런 좌파는 친북적이고 공산주의적인 사회주의적인 저런 좌파는 이 나라에서 정권을 잡을 수 없도록 하는 정말 우리가 허용할 수 있는 범위 내에 있는 그런 좌파가 정권을 혹시 잡더라도 그런 일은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은 일은 없도록 이 칠 년의 이 교육기간이 통일, 통일되고 나면 이제 뭐 좌파가 정권을 잡을 수가 있겠습니까? 통일되고 나면 만약에 통일이 돼가지고 투표를 한다. 북한 사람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거의 뭐 우파가 될 가능성이 많지 않겠어요? 탈북자들 보면 알잖아요. 탈북자들 중에 여러분 좌파가 있겠어요? 많지 않아요. 대부분 우파입니다. 대부분 우파. 우파도 막 보통 우파가 아니고 강성 우파예요. 강성 우파. 그러면은 북한 사람들이 대충 어떻게 될지 알겠죠. 통일되면 좌파는 끝난 겁니다. 이게 좌파의 마지막 발악일 수 있어요. 친북하고.
북한 정권하고 가깝잖아요. 좌파는. 우파는 북한 국민하고 가깝지 않습니까? 북한 국민, 국민은 아니지만은 저거 말로는 인민이지만 우파는 그렇게 가까운 거예요. 그러면은 통일이 되면 정권은 없어지잖아요. 북한 국민만 남는 거죠. 그거 다 우파 사람이면 대통령 선거하고 국회의원 선거하고 이러면 좌파가 살아남겠습니까? 좌파가 아무리 선동한다고 해도 칠십 년 이상을 북한 정권의 선동에 속았던 사람들이 또 속기는 쉽지 않겠죠. 그래서 여러분, 이것이 마지막 발악이기를 이 나라의 좌파가 다시는 발호하지 못하도록 하는 그 마지막 그것이 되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대통령이 그 우파 단일 후보가 되고, 그래서 정권을 교체를 하고 확실하게 정치까지도 교체를 하려고 그러면은 입법부까지 다음에 교체를 해서 통일이 돼야죠, 여러분. 그렇게 해서 다시는 좌파 세상이 없도록 이 나라가 경제적으로도 성장하고 통일이 된 조국에서 튼튼하고 정말 조국이라는 말을 이제는 그 어떤 특정한 인물 있잖아요. 그 인물이 생각도 나지 않도록 우리가 조국이라는 이 표현을 마음대로 써도 그런 기억들도 잊혀져서 그렇게 연결이 되지 않는 이 조국이라는 말이 얼마나 좋은 말입니까? 그런 저와 여러분의 나라가 되어야 되지 않느냐. 그렇게 해서 하나님 이 칠 년 좌파 정권으로 국회 권력까지 포함을 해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대통령 선거하고 나도 국회 권력이 이 년 남지 않습니까? 이 년 남으니까 그 권력까지 해서 이 좌파 권력이 이 땅에서 깔끔하게 이제는 씻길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우파가 권력을 잡고 있을 때 어떻게든지 통일을 해야 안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해서 그런 방향으로 우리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결집을 해야 됩니다. 흩어지면 그 말씀하시잖아요. 이승만 대통령이 흩어지면 죽고 뭉치면 산다 그러지 않습니까? 우파도 마찬가지인 거죠. 아주만 너무 순혈주의로 해갖고는 우리가 이길 수는 없는 거예요. 일단 함께 갈 건 함께 가고, 뒤에 정리할 건 뒤에 정리하고, 지금 함께 갈 거는 함께 가고, 여러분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뭐 이런 상상이나 가정은 하면 안 되고 하기도 싫지만, 예를 들어서 그런 거예요. 유승민이하고 그 이재명이 나왔다. 그러면 누굴 찍어야 되겠습니까? 기권하겠습니까? 그럼 이재명이 되도록 해야 되겠습니까? 상상하기도 싫죠, 여러분. 상상하기도 싫죠. 그렇지만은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은 얼마나 우리가 결집하는 것이 중요하냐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얼마나 우리가 결집된 힘을 가지고 응집하는 것이 중요하느냐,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결집하고 응집해야 되겠죠. 정치라는 것이 그런 영역이 있는 거 아니겠어요? 교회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교회를 하면 우리가 진리대로 말씀하고 안 맞으면 말씀을 가르치고, 가르쳐서 안 맞으면 함께 갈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말씀을 가르치고 가르치는데도 그 안 맞으면 함께 갈 수 없거든요.
그렇지만 대한민국 선거라는 거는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저 이단도 한 표를 갖고 있고 종교가 다른 분들도 한 표를 가지고 있고 그런 표들이 다 필요하잖아요. 교회 표만 가지고 일이 되겠어요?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정치는 그런 거하고 또 차원이 다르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런 뜻에서 결집하고 응집하는 것이 중요하다. 오늘 제가 뭐 여러 가지 이런저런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기도의 계절이 왔습니다, 여러분. 기도의 계절이 왔고 우리가 하나가 되어야 되는 계절이 또 온 거예요. 우리가 사람을 우상할 것도 없고 제가 막 윤석열이가 좋아서 막 박수치고 이런 사람 아닙니다. 저 토론 한 번도 거의 안 봤어요. 토론 평가한 거나 좀 한 번씩 시간 되면 듣고 그렇게 하는 거고, 저도 유튜브에 누구가 팬심이 좀 제가 있어가지고 그 열심히 토론 나오면 가서 댓글도 달고 시간 있으면 하면서 이 정치 시즌을 보내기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저도. 예, 뭐 화이팅하고 이런 게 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 반대편들도 많이 와서 막 이렇게 하니까 우리 숫자가 하나 더 많으면 좋잖아요. 그래서 그렇게도 하고 한 번씩 그렇게 합니다. 그것도 재미가 있어요. 재미가 있는데 아쉬운 거는 열심히 막 글을 적어놓고 했는데 그게 이제 실시간으로 한 거는 다시 거기서 올릴 때 그거는 안 나오대요. 유튜브에서 실시간 채팅한 거는 안 나오더라고. 그거는 안 나오고 댓글이라 하면 그 단 것들만 이렇게 조금 조금 나오고 하던데 흔적이 없는 거죠. <laughs> 열심히 막 거기서 적고 했는데 그것도 재미가 있더라고요. 여러분 한 번씩 그렇게 하면 그렇습니다. 우리 같은 사람이야 이제 뭐 내 마음에 나는 누구 찍을 것이라고 벌써 그 정하고 있고 그 사람이 또 후보가 될 것이라고 뭐 마음으로는 믿고 있어요. 뭐 안 됐다고 해서 또 다른 사람 나오면 안 찍는다 그런 뜻은 아닙니다. 그 사람 나와도 찍어야죠. 누가 나와도 단일 후보, 정권 교체할 수 있는 후보, 그, 그리고 가장 강력한 후보, 지금은 이제 가장 강력한 후보를 지지를 하니까 역선택이나 뭐 이런 거 없이 그런 분이 나와서 조금 더 가능성이 높은 사람, 우리가 기도는 하지만은 현재를 살잖아요. 미래는 우리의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또 어떤 계획이 있는지 모르죠. 뭐 전쟁이 나서 뭐 역사가 엎어진다든지 어떻게 될지 압니까? 내가 뭐 선거까지 솔직히 살지 안 살지도 모르는 거잖아요. 내일 일을 알 수 없다고. 내일 네 생명 데리고 가면 네 것이 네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주님 말씀하시는 것처럼 모르는 겁니다. 저도 한 번씩 걱정이 될 때 저도 짐이 많아가지고 아유 내 죽고 나면 이걸 누가 다 처리하지? 누가 다 정리해 주겠나? 물론 처리할 사람들이 있습니다만은 그런 걱정도 저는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짐도 좀 줄여야 되는데 이번에도 제가 막 공구를 좀 사가지고 아이 이러면 안 되는데 하면서도 <laughs> 필요할까 해서 또 구입을 하고 그렇게 합니다만은 그럴 때마다 드는 생각인 거예요. 그게 아이고 이건 내가 짐을 자꾸 늘리면 안 되는데 짐을 줄인다면서도 줄이면서 또 한편으로 짐을 늘리고 줄이면서 한편으로 짐을 늘리고 그렇게 되더라고. 내일 우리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내일 우리가 어떻게 될지 모르고. 그렇잖아요. 냉장고 안에 뭐 다음 주까지 이번 달 먹을 거라고 여러분 열심히 사는 놔도 여러분 없으면 여러분이 그 먹는 거 아니거든. 내 먹을 거라고 사도 재산도 그렇고 다 마찬가지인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얼마 못 살고 가는 거예요. 이 나라 백성으로도 얼마, 우리 죽고 나서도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투표권 행사할 수 있는 사람은 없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단지 우리가 살아있을 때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방향으로 그렇게 하는 것이지 그 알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돌이키기 위해서 이렇게 하시는 거지. 그렇잖아요. 우리가 정치투쟁을 적기 위해서 그런 건 아닙니다, 여러분. 싸운다고 되는 게 아니다니까. 정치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크게 움직여가는 게 있단 말입니다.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나라가 전쟁을 못해서 여러분 망한 겁니까? 어, 그런 측면도 있겠지만 세계적으로 큰 흐름을 바꿀 수 없는 측면이 있잖아요. 기본적으로 이스라엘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 때 그렇게 되는 것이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우리가 막 정치운동도 해야 된다 하지만은 또 다른 측면이 여러분 있는 겁니다. 이게 신앙적으로 볼 때 하나님께서 계획하는 게 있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보시는 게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아스팔트에서 싸운다고 다 되는 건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기도만 해야 된다 그런 뜻으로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저는 아스팔트 나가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을 누구보다 응원하고 누구보다 존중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반드시 있어야 되고, 대통령 선거 끝나도 더 그럴 거예요. 뭐 좌파가 그러면 이제 끌어내리기 전략을 쓰지 않겠습니까? 그죠? 박근혜처럼 속여가지고 또 그 윤석열이가 잘 준비돼야 되고, 윤석열 주변 사람들이 잘 준비가 돼야 되고 그렇습니다. 그 일을 위해서 잘 준비가 돼가지고 그 좌파의 전략에 넘어가면 안 됩니다. 옛날에 이명박이 광화문에서 광우병 가지고 막 선동하니까 막 사과하고 이렇게 하듯이 하면 안 되잖아요. 그거 지금 보면 참 코미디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스운 이야기죠. 그게 광우병 때도 안 하는 거짓말을 가지고 말이죠. 사과를 받아야 될 사람이 사과를 한 꼴이죠. 아무리 국민이라 하더라도 그렇잖아요. 속인 국민이 있고 속은 국민이 있지 않습니까? 본격적으로 속인 국민들한테 이명박이가 사과를 했지 않습니까? 속이는 국민에게. 그렇게 하면 안 되죠. 그럼 속은 국민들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속이는 국민이 속은 국민에게 사과를 해야 되는데, 그렇잖아요. 사과를 어떻게 보면 이명박이가 받아야 되는데 거짓 선동을 하는 자들에게 오히려 사과를 하니까 그 힘에 굴복을 한다든지 거꾸로 되는 거죠. 잘못 꼬여가기 시작하고 선동하고 거짓으로 무엇인가를 꾸미는 자들에게 자꾸만 힘이 실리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철권 통치를 하라는 그런 뜻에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잘못된 건 잘못된 것이고, 그런 측면에서 시민단체들이, 우파 시민단체들이 없었고 방어할 수 없었으니까 그렇게 되는 것이지만은 언론도 기울어져 있었고 이러니까 그렇게 되는 거죠. 언론을 노조가 쥐고 있으니까, 언론 좌파 노조가 쥐고 있으니까 어려운 거죠. 한편으로는 정권을 가져왔을 때도 그런 문제들이 한 번에 싹 이렇게 뭐 민영화라든지 예를 들어서 그런 방식이 있지 않습니까? 제도적인 방식으로 싹 한번 변화가 돼야 됩니다. 그걸 과연 할 수 있을지. 칼잡이가 바르게 칼을 휘둘러야 어, 그렇잖아요. 국민들이 안 다치는 겁니다. 적을 잘 구분해가지고 칼을 잘 써야 다치지 말아야 될 국민이 안 다치는 거예요. 그런 측면에서 저는 그 윤석열이가 좋은 칼잡이가 아닌가. 주변에 또 칼 잘 쓰는 놈들이 많으니까 법을 잘 쓰는 사람이다 이 말이에요. 법을 법대로 쓰는 그분들이 좀 다윗하고 다윗 주변에 있던 그 사람들이 쫓겨다니면서 국가를 만들지 않습니까? 국가를 만드는 그 일을 하지 않습니까? 원래 도망자들이 훈련을 받는 거예요. 부흥운동도 마찬가지고 부흥운동도 광야하고 다락방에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 세태에서 조금 떨어져 있어야 객관적으로 볼 수가 있거든. 저도 저 가치가 있는데 가치하고 다른 사람들하고 너무 친하다 보면 제가 내 가치를 말하기가 불편해요. 인간이다 보니까 그분들 마음 상할까 싶어서. 사람이거든. 우리도 누구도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그래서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너무 생각이 다른 사람 우리가 사랑은 해야 되지만 가까이 두고 계속 교제를 하는 거는 우리가 영향을 행사할 수 있으면 좋은데 그렇지 않을 때는 위험합니다. 위험하고. 그래서 좌파하고 너무 가까이 지내는 우파 정치인들을 조심해야 돼요. 걔네들이 저쪽 좌파 애들하고 손잡고 말이죠. 박근혜 탄핵 때처럼 그걸 반복을 하면 안 되거든. 우리가 용서는 하더라도 잊어먹으면 안 돼요. 잊어먹으면 또 반복하거든. 또 반복한다고 그 일을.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 용서를 해도 기억은 해야 돼요. 반드시 내 삶에 다시는 그런 실수가 없도록 조심하는 거죠. 이 나라에 탄핵이 다시 있으면 되겠어요? 유배신의를 용서했다고 해가지고 잊어먹으면 되겠어요? 그 친구 또 그러면 어떻게 할 건데 그러면. 그 책임은 잊은 자가 지어야 되는 거예요. 기억하지 않은 자가 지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기억하기 위해서는 기록도 해두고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가 뭐 쉰들러 리스트처럼 쫙 이렇게 그 당시에 했던 사람들에 대해서 사과하고 정말 반성한 사람들은 제외시켜 놓고라도 지금도 박근혜 탄핵이 정당했다 비슷한 이야기를 지금도 하잖아요. 당대표라는 자가 그 이야기 그걸 막 윤석열이를 위해서 자기가 대구 가서 이야기한 것처럼 자기 정치의 입지를 위해서 이야기를 해놓고 유승민이의 길을 자기가 열어주기 위해서 해놓고 자기가 마치 윤석열이 또 공범이었다 해가지고 자기가 윤석열이를 위해서 한 것처럼 그렇게 머리를 굴리고 말이죠. 짱구를 쓰고 그리 하지 않습니까? 얼마나 그게 비열합니까? 교활하고 말을 가지고 말이죠. 장난을 치고 말장난을 하고 그렇게 하는 거. 정치꾼이죠. 나이만 젊을 뿐이지. 아주 노련한 것도 아니에요. 그거는. 노련한 것도 아니에요. 갖다 붙이는 거죠. 막. 자기 정치를 위해서 자기 양심에 대해서 말이죠. 양심을 기울어지게 하는 그런 거죠. 우리가 사람들마다 뭐 정치하는 사람들에게 너무 우리가 기대하는 건 좋지가 않아요. 그렇지만은 정치가 잘못되면 어떻게 되는지 보니까 사실은 정치가 잘못돼서 그런 건 아니죠. 한편으로 국민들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교회가 하나님 앞에 뭔가 잘못했다든지 혹은 배워야 될 것이 있어서 그런 측면이 강한 겁니다. 여러분 사실은. 그렇지만 이제 우리가 현상만 보게 되니까 일반적으로 착시 현상을 일으키는 거죠. 그래서 교회가 우리가 기도하고 기도하면 좋은 정치인, 교회가 바르게 바르게 쓰면 하나님께서 좋은 정치인, 하나님의 손에 매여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에스더서 보면 그렇잖아요. 유대인들 다 죽을 것 같지만은 하나님께서 준비한 사람들을 통해서 다 엎어가지고 말이죠. 오히려 죽이려고 한 자가 죽도록 만들어버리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그럴 능력이 계시거든요. 물론 또 모르드개 같은 사람이 필요하고 에스더 같은 사람이 역사를 해야죠. 역사를 해야 되지만은 그것까지도 하나님의 손에 매여 있다는 말이에요. 그것까지도. 그러니까 에스더가 기도하고 금식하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이 나라에도 기도하고 금식하는 진짜 아스팔트에서 그 기도하던 그 분들의 그 기도가 헛되지 않아요. 역사가 그들의 기도하고 다르게 흘러가는 것 같아서 뭐 총선에서도 밀리고 이렇게 하니까 그래야 하는데 그런 건 아니거든요, 여러분. 잠깐인 거예요. 잠깐. 악인이 잠깐 정치를 지는 것 같지만 헤롯의 그 통치가 길어봐야 길어봐야 자기 인생 아니겠어요? 그렇지요? 길어봐야 그 사람 인생 이상으로 통치할 수 있겠습니까? 적그리스도 통치도 칠 년밖에 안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문재인이 오 년하고 저 국회 권력하고 하면 칠 년 국회 권력 문재인이 끝나도 남는 게 이 년 남지 않습니까? 국회를 장악하고 있으니까 백팔십 석 정도로 그 칠 년으로 요거 끝이 나야 된다는 거죠. 이 나라의 좌파 세상 날뛰는 좌파가 칼춤을 추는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걸 위해서 기도하면, 그리고 통일을 위해서 통일될 때는 이 우파가 정권을 가지고 통일을 방해하는, 정말 통일 통일 외치면서 통일을 방해하는 세력은 좌파거든요. 맨날 우리 민족끼리 우리 민족끼리 하면서도 정말 그 통일을 방해하는 세력은 좌파입니다, 여러분. 통일 세력이 우파인 거예요. 통일 세력이. 반통일 세력이 좌파입니다, 여러분. 반통일 세력이 통일되면 안 되거든. 자기네들 정체가 다 드러날 수 있지 않습니까? 그게 얼마나 그 저쪽 북한하고 좀 표현이 그런데 좀 양해를 해주세요. 붙어먹은 친구들이 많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그 통일되면 자기 정치에 뽀록 나면 큰일 나잖아요. 그죠? 그래 하니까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좌파가 통일 시즌에 정권을 잡지 못하도록, 우파가 이 통일 시즌에는 말이죠, 정권 입법, 사법, 행정, 언론, 그리고 경제권까지 말이죠. 다 우파가 쥐고 있어가지고 통일을, 그리고 요 권력 가운데 그리스도인들이 빛과 소금으로서 쫙 그 권력 세계 가운데 들어가 있으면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우리 기도 제목이지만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민주주의도 제대로 되는 거거든요. 역사를 보면, 저도 역사를 잘 모르지만 교회하고 민주주의하고 이렇게 딱 흐름이 유사하게 흘러갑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교회 없으면 민주주의도 안 되는 겁니다. 교회 없으면 민주주의가 안 된다니까요. 형식적으로 민주주의가 있다 하더라도 실질적으로는 독재가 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북한도 그렇잖아요. 북한도 인민민주주의라니까 북한도 그렇잖아요. 그렇습니다. 말씀이 좀 길었습니까? 예, 이제 가을이고 조금 있으면 또 여기는 아직 단풍이 지지를 안 했는데 단풍이 북쪽에서부터 단풍꽃이 피어오는지 모르겠어요. 가을꽃은 북에서 피어오고 봄꽃은 남쪽에서 올라오잖아요. 가을꽃은 북에서 내려오고, 그죠? 가을꽃은 남하하고 봄꽃은 북진하죠. 북쪽으로 진격한다 이랬죠. 그죠? 그래서 내년 봄쯤에는 이 남쪽에서 말이죠, 우파의 꽃이 쫙 이렇게 펴서 온 나라를 무궁화 꽃으로 덮는. 그래서 우리가 박근혜 때문에 그 나라가 죽을 수는 없잖아요. 나라가 살아야 박근혜도 살고, 그것도 박근혜에 원하는 것일 거고, 박근혜 박근혜 하면서 우파를 또 너무 분열시키면 안 된다 하는 뜻에서 예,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아직도 박근혜 때문에 윤석열이를 또 받아들이지 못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있는데 조금 배부른 이야기죠. 박근혜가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박근혜는 자기가 죽는 길을 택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박근혜니까. 그죠? 박근혜 사랑하는 것 때문에 나라를 죽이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박근혜가 원하는 것도 아니에요. 우리가 박근혜 박근혜 하면서 박근혜가 원하지 않는 일을 하면 안 돼요. 박근혜도 정권 교체되기를 원하지, 박근혜 박근혜 하면서 표 깨는 사람이 나오기를 원하겠어요? 박근혜 이용하는 거고, 박근혜 팔이지 그거는. 태극기 파리도 있고 박근혜 파리도 있고 부흥 파리도 있고 이런 거예요. 파리들이 많거든. 팔아서 자기 정치하는데 입좀쓰기나 마찬가지인 거죠. 한편으로 자기 정치한다 말이에요. 그래 하면 안 되는 거죠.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멘.